안녕하십니까, 폰아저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생의 선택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음, 네.
우리 덕수님과 저와 같이 유튜브를 찍는 것도 선택이잖아요.
그렇죠.
네. KT, 그렇죠.
인생은 항상 선택이죠. 네, 네.
KT에서 슈퍼찬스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음,
매달 5,000원씩을 내요. 스마트폰을 바꾸면서. 그리고 2년이 지나고 나서 기존의 단말기를 반납을 하면서 새 핸드폰을 교체할 때
네.
기존 단말기의 출고가의 40%를 보상해 준대요. 그럼 이걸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저는 고객들한테 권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희 결론은 굳이 고객에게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음, 네.
근데 제가 아까 우리 박 실장님하고 얘기를 하면서, 박 실장님은 또 긍정 마인드잖아요. 초긍정 마인드.
네, 그렇죠.
고객의 선택에 맡겨야 된다.
네.
그래서 제가 또 이 머리에 돌을 또 맞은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요금을 100만 원을 24개월로 분할해서 대부분 할부금을 납부하잖아요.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 네.
근데 그 슈퍼 찬스? 슈퍼, 슈퍼 찬스는,
슈퍼찬스. 슈퍼찬스뿐만 아니라 SK나 K, LG도 다 있어.
음, 네네.
그런 프로그램이.
그거는 이제 일단은 36개월로 분할을 하고, 네.
36개월 할부로 하는 거죠. 심지어 5G 요즘에 개통하는 폰들은요, 48개월 할부도 합니다.
음. 그러면은 그리고 나중에 40%를 일단 보상을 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크게 문제가 안 됐을 땐 40%를 보상받는 거고 일단 24개월, 음, 36개월로 나눴기 때문에 월 부담금은 음, 네, 그렇죠.
기름값이 비싸니까. 네. 네. 5,000원씩 2년 내면 12만원 일단 소비자가 더 추가 부담하는 거고요.
그렇지만 일단 그 월 분할금이 36개월로 늘어나면서 납부해야 되는 부담이 줄어드는 부분이 있죠.
월 부담액은 줄어드는 건 사실이지. 네.
네. 24개월보다는 12달이 늘어나니까.
제 생각에는 그게 휴대폰 판매를 위한 고객 유인책으로 써먹기 위해서 그 제도를 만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나쁜 찬스는 아닐 수 있어요. 그거는 고객이 선택하는 거죠.
근데 저는 2년이 지난 휴대폰이 멀쩡하리라 보지 않고요.
네.
또 단말기 보험을 들어놓은 상태에서 단말기를 반납하는 시점에 깨진 부분을 일단 수리를 하고
음.
반납을 해야 될 상황이 올 것 같아요.
네. 결국에는 40%를 다 온전하게 보상받지는 못한다.
받기 엄청 힘든 거죠.
네. 그렇죠.
아무튼
그거는 고객이 선택해야 할 몫입니다.
네. 굳이
네.
고객을 위한 이렇게 포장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대표님은 그런 경험이 많기 때문이에요.
네.
어쨌든 그런 혜택을 고객한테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휴대폰이 많이 상하거나 이래서 그런 충분한 보상을 못 받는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하나 맹점이 뭐냐면, 2년 후에 그 슈퍼찬스를 써먹기 위해서는 통신사를 바꾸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고객을 묶어두기 위한 인질 같은 그 수단이죠.
네. 당연히 네, 회사에서 정책을 그렇게 내놓을 수밖에 없죠.
음, 음.
네.
저는 그닥 이렇게 땡기지 않는다는 거. 내가 고객 입장에서.
저는 여성분들이나 휴대폰을 깨끗하게 사용하신 분이라면 한 번쯤 써봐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일단 선택은 고객님 몫입니다.
네.
네. 이상 슈퍼찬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